여러분 안녕하세요, 삐맨입니다. 올해 개봉과 공개를 앞둔 마블 영화나 드라마 이외에도 마블 영화 최장수 악역 로키의 단독 시리즈 로키와 같이 2021년에 공개 예정인 마블 시리즈들도 슬슬 촬영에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점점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정보들이 다방면으로 들려오는 상황에서 2020년을 기점으로 마블 세계관에 가장 지대한 영향을 미칠 인물 중 한 명으로 스칼렛 위치가 꼽힌 상황입니다. 인피니티 워 때 두 번이나 죽은 비전과의 가정생활을 엿볼 수 있을 것이라 했던 완다비전 시리즈인데 뭐가 그렇게 중요해진 것인지 이번 영상을 통해 알아보려 합니다.
You took everything from me.
우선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기점으로 스칼렛 위치가 역대 어벤져스 중 가장 강하다는 것은 타노스와의 전투로도, 그리고 이제 마블의 수장이 된 케빈 파이기의
Make that case much.
Well, I think it's interesting if you look at Endgame.
인터뷰를 통해서도 공개된 상황인데요.
As of Endgame, in your opinion, who would be the strongest Marvel hero?
Wanda Maximoff was going to kill Thanos.
하지만 우리가 이제까지 영화에서 봐온 스칼렛 위치는 전투를 중심으로 한 공격 마법이나 정신 조작 마법 등을 부릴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완다비전의 촬영이 시작되고 너무 많은 정보들이 공개되며 이번 시리즈에서 스칼렛 위치의 가장 무서운 능력인 현실 조작 능력 활성화가 확실시되고 있는데요. 우선 그 증거들로 마블이 직접 공개한 1950년대를 배경으로 한 컨셉트 아트, 그리고 여러 시대를 돌아다닐 것이 확인된 점, 쌍둥이 아이들을 캐스팅하려 한다는 점, 게다가 완다비전이 닥터스트레인지 2편과 캡틴마블 2편과 바로 이어지는 이야기가 될 것이라는 점인데요. 여기서 기억해 두실 점은 2021년 개봉 예정인 닥터스트레인지 2편의 제목은 무려 닥터스트레인지 in the Multiverse of Madness, 즉 닥터스트레인지 광란의 멀티버스 속에서 정도로 해석 가능합니다. 이렇게 공개된 정보들을 면밀히 살펴보면 이번 완다비전도 상당히 과거 코믹스의 맥락을 따라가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요. 이들에 대한 약 40년 정도 분량의 마블 코믹스를 굉장히 짤막하게 요약하자면 스칼렛 위치는 영화와 유사하게 안드로이드인 비전과 사랑에 빠지게 되었었습니다. 평범한 부부처럼 살아보려던 두 사람은 얼마 가지 않아 인간과 안드로이드 사이에서는 아이가 태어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그러자 스칼렛 위치는 자신의 신체에 마법을 걸어 스스로 두 아이를 가져버렸고, 그렇게 탄생한 쌍둥이가 바로 토미와 빌리였습니다. 하지만 코믹스를 기준으로 토미와 빌리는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존재 자체가 사라져버리는 일을 겪게 되는데요. 이는 스칼렛 위치가 이 쌍둥이를 갖는 데 사용한 마법이 온전히 본인의 힘이 아닌 메피스토라는 악마에게 비롯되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아이들을 잃고 나서 비전과의 관계도 엉망이 되고 점점 정신적으로 약해지기 시작한 완다는 처음에는 분노가 폭발해 동료 어벤져스들을 공격하기에 이르렀고, 이후 닥터스트레인지가 나타나 마법을 오용하고 있는 완다를 기절시켜 버리는데요.
어벤져스의 일부가 죽을 정도로 막대한 피해를 입히기도 했고 정신적으로 불안하면서도 무지막지하게 강한 완다였기 때문에 결국엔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그녀를 죽일 것인지 말 것인지 결정하는 상황까지 벌어집니다. 하지만 그녀의 동생인 퀵실버가 이러한 논의 자체에 충격을 먹고 완다에게 이 사실을 알리는데요. 이에 다시 한번 분노한 완다는 온 세상을 뒤엎는 현실 조작 마법을 사용해 전 세계의 돌연변이 인구를 급증시키고 인간들을 소수로 만들어버렸으며 돌연변이의 리더를 자신의 아버지 매그니토로 하는데요. 이때 완다는 자신의 아이들도 되살아나게 만듭니다. 하지만 수많은 마블 코믹스 독자들을 환장하게 만든 사건은 얼마 후 자신의 동생 퀵실버가 아버지인 매그니토의 손에 죽게 되자 동생을 되살리고 다시 한번 현실 전체를 조작해 원래의 세상으로 되돌림과 동시에 돌연변이들의 인구는 90%를 날려버리는데요. 이날을 그 유명한 M데이라고 부르고 있으며 마블 코믹스 역사상 최악의 날들 중 하나로 꼽히기도 합니다.
Whispering the words,
이렇게 코믹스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지난 몇 년 동안 봐왔던 어벤져스 영화에서도 그렇고 완다가 보여주는 폭발적인 힘은 늘 누군가의 죽음이 힘의 시작점이 된다는 것인데요. 이미 죽은 비전인데 완다가 억지로 마법을 사용해 1950년대를 비롯한 과거 시간대에서 되살려 마치 평범한 인간 부부처럼 살아가다가 쌍둥이들도 출산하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을 때 이 모든 게 날아간다면 완다는 자신의 동생의 죽음, 비전의 세 번째 죽음, 거기에 자식들까지 잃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블이 완다에게 잔인한 상황들을 주어서 폭발하게 만들고 그로 인해 세계관을 복잡하게 하려는 이유는 완다비전이 엄청나게 거대한 멀티버스 전투를 그릴 닥터스트레인지 2편, 그리고 닉 퓨리가 스크럴과 새로 시작한 단체이며 캡틴마블 1편에 나왔던 소녀 모니카 람보가 성장해 소속 요원으로 활동하는 쉴드의 후속 단체 스워드를 완다비전에 나타나게 해서 캡틴마블 2편과도 직접적으로 이어지게 하려 하기 때문인데요. 뿐만이 아니라 현실 조작이라는 키워드를 활용해 이제는 디즈니 산하의 회사가 되어버렸으며 리부트만을 기다리고 있는 엑스맨들을 마블 세계관으로 불러들여오는 초석을 다지기에 딱 좋은 도구가 완다입니다. 게다가 아직 공개일이 확정되지 않은 디즈니 플러스 시리즈의 새로운 히어로들인 쉬헐크, 문나이트, 미즈마블, 블레이드 등도 어벤져스 엔드게임 때까지는 히어로로 활동하지 않고 뭐했냐는 의문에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는 좋은 변명이 스칼렛 위치의 마법이기도 한데요. 고로 마블 코믹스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스칼렛 위치가 보여준 모습들과 조금씩 공개되고 있는 완다 비전의 유출 정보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보면 앞으로 영화 속 마블의 세계를 복잡하게 하고 위기에 닥치게 하는데 스칼렛 위치가 엄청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코믹스 속에서 스칼렛 위치가 상당히 민폐 컨셉을 갖고 있기는 하지만 그녀가 겪은 일들을 생각하면 온전한 정신으로 있는 게 이상할 정도이기는 한데요. 영화에서도 토니의 장례식에서 담담한 척을 했지만 동생에 이어 애인까지 잃은 스칼렛 위치는 딱 무너뜨리기 좋은 마블의 희생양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2020년 1월 28일 콜라이더와의 인터뷰에서 비전 역의 폴 베타니가 케빈 파이기가 내리는 선택과 용기가 대단하다. 완다비전은 제정신이 아닐 정도의 충격적인 이야기이며 역대 마블 스튜디오의 영화들이 그리지 못했던 굉장히 새롭고 위험한 이야기가 될 것이다 라고 짤막하게 코멘트하기도 했는데요. 완다비전이 과연 얼마나 큰 사건들의 시작점이 될지 전부 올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